그동안 피해를 받던 기초연금 부부 감액제도 폐지될 예정입니다. 정년도 연장되고요. 간병비도 건강보험에 적용됩니다. 노인 일자리도 백사십만 개까지 확대되고요. 임플란트도 이제 더 젊을 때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노인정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새로운 정부로 바뀌면서 혜택들은 또 어떻게 달라지는지 정리해봤습니다. 일단 최근 많이 논란이 있었던 노인 기준입니다. 지금까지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을 노인으로 규정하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최근 건강한 노인들이 많아지면서 칠십 세를 노인으로 하자, 칠십오 세까지 노인으로 하자, 이런 논란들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점진적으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기준을 칠십 세 또는 칠십오 세까지 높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은 현재 기준입니다. 우리나라 현재 기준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인구 전체 인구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이미 돌파했습니다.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바뀌면서 노인 정책들도 많이 바뀌는데, 그만큼 노인들이 많아지면 예산도 늘어나야 하기 때문에 관심은 더욱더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이번 정부의 노인 정책, 보편적 복지 정책입니다. 그러니까 노인의 정책에도 이제부터는 보편적 복지 중심의 정책을 추진하겠다라는 것이 핵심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들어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주요 노인복지 정책 어떤 것들이 변화하느냐. 첫 번째 기초연금, 그리고 정년 연장에 대한 정책, 요양병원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 통합돌봄 제도 확대, 노인 일자리 확대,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확대, 노인 주치 제도의 순으로 설명드릴 테니까 해당되는 내용들이 있다면 이 정보는 정말 잘 챙기셔야 합니다. 첫 번째, 기초연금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많은 사람들이 불만이 높았던 부부 감액 제도였습니다. 올해 기준 기초연금 한 사람은 삼십사만 원 정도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부부 가구는 계산상으로는 육십팔만 원 정도를 받아야 되는데요. 그렇지만 이 감액 제도 때문에 오십사만 팔천 원으로 약 십사만 원 정도가 감액돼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이 사는 것이 죄냐라는 불만들도 많이 나왔습니다. 기초연금에 대한 부부 감액 제도가 있었던 이유는 어떤 가구든 많은 비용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혼자 살 때나 두 사람이 살 때나 들어가는 비용은 비슷하다라는 논리 때문이었는데요. 그러니까 떨어져 살면 집도 두 채가 필요하고 전기요금이나 각종 공공요금도 따로 내기 때문에 혼자 사나 둘이 사나 비용은 비슷하다. 그래서 부부가 함께 사는 경우에는 오히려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에 부부 가구는 기초연금을 감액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시대가 변하면서 이런 모든 것들이 많이 달라졌는데 이 제도는 너무나 구태다라는 지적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곳에서는 기초연금을 더 받기 위해서 위장 이혼을 한다는 어처구니 없는 일들도 발생해 왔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정부에서는요, 기초연금 부부 감액 제도는 잘못된 제도다. 혼자 사는 노인, 독거 노인뿐만 아니라 부부 노인의 소득에 대한 안정성도 강화시켜 줄 수 있다. 이제부터는 부부가 함께 산다 하더라도 기초연금 감액 없이 받을 수 있도록 제도를 바꾼다 하니까요, 주목해 두셔야 됩니다. 자, 또 하나입니다. 정년 연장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육십 세까지가 정년인데요. 이것을 육십오 세까지로 단계적으로 상향시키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시기, 그리고 내가 실제 퇴직하는 시기, 격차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득 공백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육십 세 일을 그만두는 것은 너무 빠르다. 육십오 세까지 늘리자. 정년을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시점, 개시 시점과 일치시키는 방향으로 법을 개정하겠다는 겁니다. 이미 지난 정부에서도 공무원들은 아직까지 적용되지 않았지만 공무직에 있는 사람들은 육십오 세로 정년이 연장되었습니다. 이것을 이제부터는 특정 직업이 아니라 모든 직업으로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 세가 아닌 육십오 세로 정년이 연장되면 더욱더 안정된 고용 보장받을 수 있고요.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기간도 조금 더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입니다. 요양병원 간병비 건강보험 적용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지금 현재는 요양병원에 대한 간병은 대부분 비급여입니다. 요양병원에서 발생하는 병원비는 대부분은 급여, 그러니까 나라에서 책임지고 있지만 간병비 같은 경우에는 모두 개인이 부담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육십오 세 이상뿐만 아니라 자녀들 입장에서도 부담이 많이 해소될 수 있는데요. 요양병원 간병비에 대한 부담을 건강보험으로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보험 광고를 보셔도 간병비에 대한 보험 많이 보셨을 텐데요. 그만큼 가족들은 간병비에 대한 부담이 크고 부모 입장에서도 내가 갑자기 아플 때 자식들이 감당해야 하는 의료비, 그 외에도 더 큰 간병비 부담이 많았는데요. 이것을 이제부터는 건강보험에서 적용하겠다는 겁니다. 병실 앞에서 매일 밤새 걱정하면서 지내고 있는 가족들, 병 때문에 힘들어하는 것들도 있지만 간병비 때문에 직장에 출근하지도 못하고 병수발에 매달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것을 이제부터는 건강보험에 적용하게 되면 훨씬 더 부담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자, 또 하나입니다. 통합 돌봄이 확대됩니다. 일명 커뮤니티 케어인데요. 지역 내에서 의료나 요양, 복지, 돌봄 서비스를 통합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느냐? 방문 건강관리를 더욱더 강화한다는 겁니다. 많은 분들 노인이 되면 건강관리 하는 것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이미 건강이 악화되신 분들은 실제 건강을 체크하는 것 힘든 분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분들을 직접 방문해서 건강관리를 해주겠다.
통합돌봄의 개념이고 재택의료도 제도화시키겠다. 그러니까 복지관이나 보건소, 요양시설 이런 공공기관 뿐만 아니라 민간의 모든 요양과 관련된 시설들 협업체계를 구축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어떤 분들은 굳이 시설에 입소하지 않아도 되시는 분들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굳이 내가 시설까지 들어가지 않고도 내 집에서 돌봄이 실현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극구 시설을 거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런 분들이 주위에 있다면 통합돌봄, 내 집에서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이 정책도 주목하셔야 합니다. 노인 일자리도 확대됩니다. 현재 팔십사만 개 수준인데요. 이것을 백사십만 개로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일하는 노인에게 안정적인 일자리 기회를 제공하겠다는 건데요. 매년 연말이나 연초 일자리 쟁탈전 정말 치열합니다. 공공형 같은 경우에는 환경정비나 안전지킴이 같은 일자리가 많고요. 시장형 사업은 사회서비스나 돌봄 사업에 종사하는 일자리가 많습니다. 그 외에도 고령자 맞춤으로 재취업 교육을 더욱더 확대해서 제공하겠다라는 내용까지 포함되어 있는데 정부에서 모든 것을 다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일자리가 그만큼 확대될수록 예산까지도 늘어나야 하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와 연계해서 확대 운영하겠다는 겁니다. 언제부터 시행할지 이것은 반드시 예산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올해 연말 정도 여기에 대한 구체적 내용이 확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또 하나입니다. 임플란트입니다. 임플란트에 대한 건강보험 적용을 확대합니다. 지금은 육십오 세 이상 임플란트 두 개까지만 건강보험 적용했는데요. 연령을 하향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장 개수도 확대하겠다는 건데요. 보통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육십오 세가 되기 전에 임플란트를 하게 됩니다. 비용에 대한 부담 상당히 클 수밖에 없는데 이제 육십오 세 이상에서 적용 대상 연령을 내린다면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몇 살까지 내리냐, 정부의 발표가 있으면 신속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입니다. 노인 주치 제도를 확대하겠다는 겁니다. 이 병원, 저 병원 다니지 말고 내가 살고 있는 병원에서 지속적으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도록 담당 의사를 지정하는 제도인데요. 병이 생기기 전에 먼저 관리받아서 만성질환을 조기 예방할 수 있도록 하고요. 그래서 의료 사각지대를 해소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인들이 대부분이 많이 생기는 만성질환입니다. 노인성 질환이 생기기 전에 조기 예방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 일부만 받던 제도인데요. 관심 가지셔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새정부 노인정책 어떻게 바뀔지 기본적인 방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구체적 내용들에 대해서는 조금씩 조금씩 발표될 예정이니까 나에게 해당되는 내용들이 있다면 이 정책들 어떤 식으로 발표될지 관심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